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의 셀러 소개는 이히리베딯님입니다. 발음에서도 느껴지겠지만 발음도 어렵고 폰트 먹는 것도 희귀한 그런 닉네임이에요. 왼쪽 상단에 쓰던 폰트가 안 먹어서 다른 폰트로 교체했습니다. 이히리베딯님은 아마 아는 분이 더 적을 수도 있어요. 주로 루나달님과 함께 작업하시는 분인데 사실상 루나달님 도안이 좋은 사람입니다. 이히리베딯님은 판매를 접었다 말았다 하는 분이라서 중고구매가 쉬울 거예요. 전 루나달님 그림을 좋아했던 게 사이즈가 작다는 이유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다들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큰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를 좋아해요. 루나달님이 최근에 나온 제품들도 모두 사이즈가 작아서 오히려 구매했습니다. 지금 쓰는 사이즈가 엽서 사이즈보단 작고 A7보다는 큰데 이것도 어쨌든 작아요. 그래서 큰 사이즈 인물은 얼마 꾸미지 못하는 게 아쉽고 지금 정도 사이즈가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인물 사이즈에 맞추려면 다시 큰 사이즈로 가야 하는데 아직 못 가고 있네요. 좀 더 속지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쓰는 종이들이 너무 작은 것도 있어요. 아리솔리 프레임은 무척이나 두꺼운데 지금 붙이니까 다 가려져 버렸습니다. 그래도 무우 커튼의 여리여리함이 잘 드러난 다꾸라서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동양풍인데 루나달님 도안도 동양풍과 서양풍이 반반입니다. 인컷은 그리 어렵지 않은데 가끔가다 지금 목련의 줄기처럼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썸네일을 쓸까 하다가 다른 인스를 더 좋아해서 바꿨습니다. 루나달님 도안은 전신도 있긴 한데 사이즈 때문인지 반신이 더 많아요. 그래서 사이즈 작은 다이를 쓰는 분이라면 더 좋을 겁니다. 간단하게만 꾸며주고 넘길게요. 블로그에서 판매하는 인물집 셀러분들은 정말 다양했는데 접은 분들이 많았잖아요. 이히리베딯님도 그런 분들 중 한 분이셨는데 또 이따가 보면 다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로제트나 인스들을 워낙 저렴하게 판매하시다 보니 저는 무척이나 잘 이용했습니다. 결국은 다 써버리고 루나달님 도안만 조금 남았는데 <laughs> 그래도 쏠쏠했어요. 루나달님 인물만 쓰다 보니 루나달님 얘기만 하게 되었는데 도안호답게 여러 군데 다녔습니다. 여기저기에서 활동하시면서 도안만 판매하시다 이히리베딯님께 정착한 것 같았어요. 지금은 다시 어떻게 되셨을진 모르겠는데 재고 판매할 때 많이 쟁였습니다. 루나달님 도안이 작아서 그렇지 인체 비례도 웬만해선 맞고 포즈도 다양해요.
무엇보다 동양풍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 동양풍을 찾는 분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약간 두부상이라고 해야 하나? 뽀얗고 착하게 생겨서 어디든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재질은 무광도 있지만 모조지의 여리여리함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재질은 워낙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다 보니 따로 코멘트는 덧붙이지 않을게요. 재질에 관해서도 정말 얘기가 많았는데 다시금 취향은 다양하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이번 다꾸는 모조지의 모임이 되었네요. 다음은 제가 썸네일로도 쓴 인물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이기도 해요. 풍성한 머리카락을 좋아하다 보니 이때는 한 세트를 샀던 기억이 남네요. 무엇보다 안쪽이 채워져서 인컷 대충 해도 되겠구나를 알고 더 좋아했어요. 다 좋긴 했지만 역시 풍성한 느낌이 더 좋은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지금처럼 추억의 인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옛날에 머물러 있는 인물들이 정말 작아요. 사이즈 관련해서는 다들 워낙 많이 듣다 보니 이제 외우실 것 같습니다. 과거 얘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 다들 옛날 셀러셔서 계속 말하게 되네요. 루나달님은 이런 느낌도 꽤 많습니다. 시대가 기억 안 나는데 로미오와 줄리엣의 그 시대상 느낌이 꽤 있어요. 완전 동양풍이거나 서양풍이어도 좀 단정한 느낌 위주입니다. 이런 단정한 느낌과 사이즈 때문에 취향이 많이 갈렸던 기억이 있어요. 무엇보다 활동이 엄청 화려하지도 않고 아는 사람끼리 샀기에 더욱 유명하지 못했습니다. 사실상 인물집이 유행하려면 도안러들도 열일해야 하는 아주 열악한 장소기도 해요. 그러기엔 문제점도 많긴 하지만 있을 때만큼은 잘 사고 잘 이용했습니다. 물론 소량로라서 큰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다꾸하는 것만으로도 홍보가 되잖아요. 이용하는 사람이 있어야 같이 영업당해서 이용하게 되고 소비자가 늘어야 공급자도 늘어납니다. 무엇보다 공급자가 늘어나야 소비자들도 양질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어요. 즐기려고 하는 취미 그저 즐겁게만 할 수 있는 건 소비자뿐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리저리 다양한 그림들 보면서 찾아보고 구매하는 맛이 있어요. 물론 블로그나 번장으로 판매자와 직접 컨택해야 한다는 점이 큰 장벽 같습니다. 저는 이해를 잘 하지 못했지만 구매할 목록을 직접 타이핑 쳐서 양식 맞춘다는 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제 기준으로 판매자에게 직접 전화 걸어서 목록을 말한 뒤 구매할 수 있는 정도의 장벽으로 이해했습니다. 저는 정말 전화가 싫거든요. 어쨌든 그런 장벽을 넘기고 인컷의 두 번째 장벽도 넘기고 나면 인물집도 꽤 재밌습니다.
인물 인스에 따라 구매하기도 전에 인컷이 쉬운지 어려운지 판단하는 능력도 길러질 거예요. 샀는데 막상 자르려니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있잖아요. 아무리 예뻐도 쓰지를 못하면 무용지물이니 적당히 구매한 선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저처럼 인컷 쉽다고 루나달님 인스 한 세트씩 사다가 펑펑 쓰고도 남을 수도 있어요. 무엇이든 적당한 게 좋은데 초보에게는 어려울 겁니다. 특히나 언제든지 판매를 접을 수 있는 분의 인스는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 더 소중하잖아요. 한 번에 많이 구매하기도 부담이고 다 쓰면 슬프니 다 써도 포기하는 법을 알아야겠습니다. 이제 다꾸들에게 타이프와 대사마트 붙이기도 완료했어요. 셀러 추천은 딱히 중요성은 없고 눈에 보이는 대로 랜덤으로 정한 거라 저도 재밌었네요. 다음은 또 어떤 셀러로 정하게 될진 몰라도 소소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히리베딯님의 루나달님 도안으로 셀러 추천해봤어요. 영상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